23년 3월 13일 기상시간이 밝았습니다. 기지개를 폅니다. 오늘은 아내가 재활용 봉투를 먼저 달라고 합니다. 이불 개기. 보일러를 끄고 재활용 봉투에 분리수거 물품을 전달받습니다. 볼일 보고 씻으러 물 틀어놓은 동안 어깨 운동 1회. 15번 씻으러 갑니다. 머리를 말립니다. 화장품을 바릅니다. 불을 끄고 운동 준비. 어깨 운동 2회. 헛둘 헛둘 헛둘. 14회. 출근복 고르기. 환복하고 어깨 운동 3회. 헛둘 헛둘. 14번 땀이 날 뻔. 대책이 필요하다. 식사를 마치고 출근. 퇴근하고 집에 도착. 가방을 건다. 외투를 벗고 어깨 운동 시작 1회. 15번. 환복 후 어깨 운동 2회. 15번. 마른 걸레질을 한다. 청소를 하면 머리카락이 많다. 다시 어깨 운동 3회. 10번 힘이 드나보다. 습관졸부 화이팅. 거실 마른 걸레질을 하고 왔다. 쓰레기통이 있던 위치에 없다. 순간 당황. 어깨 운동 4회. 10번. 양말을 벗고 씻으러 간다. 걸레를 빨아 물걸레질을 한다. 숙면에 도움이 된다.
심적으로 깨끗한 곳에서 잔다는 느낌. 어깨 운동 5회. 10번 힘이 든다. 다시 청소 시작. 거실도 하고 왔다. 걸레도 빨고 습관졸부도 씻었다. 화장품을 바른다. 잠자리를 편다. 도전 성공 세리머니를 한다. 오늘도 수고했다. 습관졸부 잘하고 있다.